샬롬! 저는 성산교회를 다니는 청년 정상민입니다. 뜨거운 햇볕 때문에 오후에 바깥 활동을 하는 게 어려울 정도로 많이 덥습니다. 날씨 때문에 쉽게 지치고 힘이 들지만 이런 시간이야말로 주님이 어떤 힘을 주실까 기대하며 말씀을 묵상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여러분도 그런 기회를 얻기 바랍니다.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 안에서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는 상상하기 힘든 음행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을 더 분노하게 만든 건 그들이 이런 심각한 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이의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려는 모습이 아니라 죄를 행한 사람을 쫓아내지 않고 교만하게 있던 모습이었죠. 이에 바울은 주 예수의 이름과 능력으로 이러한 자를 사탄에게 내주어 그들이 받을 징계를 받게 하려고 단호하게 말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징계는 단순히 분노의 징계나 벌을 주는 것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닙니다. 그들의 육신의 징계를 통해서 죄에서 돌이키고 그들의 영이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징계가 회개와 구원을 위한 사랑의 행위인 것입니다. 바울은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라며 죄를 누룩에 빗대어 설명합니다. 성경에서 누룩은 죄, 타락한 습관, 부패한 성품 등 가리킬 때 자주 사용되는데요. 한 사람의 죄는 공동체 전체의 누룩처럼 퍼집니다. 이 누룩을 없애기 위해서 공동체 차원에서는 음행한 사람을 교회에서 내쫓아 공동체 전체의 거룩함을 지키고 개인의 차원에서는 옛 성품과 습관, 그리고 죄의 방식을 버려야 합니다. 이렇게 해야 하는 이유는, 또 할 수 있는 이유는 유월절 양이신 그리스도가 희생되었기 때문입니다. 누룩이 없는 빵인 그리스도처럼 우리도 누룩 없는 순전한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8절에 바울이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라고 하는데 이는 실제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명절을 지키라는 뜻은 아닙니다. 이들은 이방인 성도들이었기에 유대 명절인 유월절을 지키지는 않았습니다. 이것은 유월절에 희생된 어린 양으로 비유되는 그리스도의 희생을 기억해 유대인들이 누룩 없는 빵, 무교병을 먹는 것처럼 우리 삶에 묵은 누룩인 죄와 죄의 습관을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성도된 은혜를 기억하며 순전함과 진실한 행실을 가진 참 성도의 삶을 살라고 권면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전에 음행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라고 권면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죄를 짓는 모든 사람과 관계를 끊으라는 것 뜻은 아니었습니다. 현실적으로 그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정말 말하고 싶었던 것은 형제라 일컫는 자, 즉 공동체에 속한 사람 중에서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는 자가 있다면 그들과 사귀지도 말고 함께 먹지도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강력한 징계를 통해 음행하는 자의 영혼은 악에서 돌이키고 교회 내 공동체도 죄로부터 지키고자 했던 것입니다. 오늘 묵상을 하며 마음의 찔림과 도전을 받았습니다. 저는 싸움이 일어나면 피하는 회피형입니다.
화도 많고 짜증도 많지만 다른 사람들과의 갈등이 더욱 저를 힘들게 하기 때문에 관계에서 불편한 게 생기면 이 말을 하면 저 사람에게 기분이 나쁘진 않을까 하는 생각에 입을 꼭 다물곤 했습니다. 잘못된 행동을 봤을 때도 싸우기 싫으니 조용히 넘어가거나 모르는 척 했습니다. 부끄럽지만 저는 그럴 때마다 저 자신을 스스로 이해심 많고 배려심 가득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사실 저는 다른 사람의 잘못된 행동이 그 사람에게 좋지 않은 것을 알고 있지만 내가 싸우는 게 싫다는 이유로 그 모습을 외면하거나 제가 불편하지 않기 위해 노력해왔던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바른 징계가 공동체를 보호하며 사랑의 행위라는 것이 가장 마음에 들어왔죠. 내 감정에 의한 정죄의 목적이 아니라 사랑의 마음으로 상대의 잘못을 알려주는 게 상대의 영혼을 구하고 회개의 기회를 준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실천해야 할 순종과 사랑의 행동임을 깨달았습니다. 풍삶 독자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말을 하며 살아가시나요? 불편하고 미움받기 싫어 죄를 보고도 모르는 척하는 저의 편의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 불편하지만 죄 앞에서는 아니라고 말하는 하루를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도 책임감을 가지고 죄에 대하여 민감하게 대응하는 그런 하루를 보내기 소망합니다. 샬롬. 활동을 하는 한번 읽어볼게요. <laughs>